키링.
우리 때문에.
일본에서도 다 이런 거 있었어?
그치. 어릴 때 이런 가게 엄청 많았지.
귀엽네.
다 망했어, 지금.
망했어? 이쪽으로 가면 이제 명동 성당이 나옵니다. 명동 성당으로 가보겠습니다. 뿅. 만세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마스크 뭐야?
마스크.
마스크 누가? 명동입니다. 네, 서울의 날씨는 맑음입니다. 맑음. 여기는 명동입니다. 2023년 6월의 명동 모습입니다. 아침에 오면은 그래도 좋네요. 쭉 가면은 이제 그 명동 성당 안에는 카페나 이런 것들이 있죠. 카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상점들이 있습니다. 명동 성당입니다. 명동 성당이었습니다. 2023년 명동 성당입니다. 명동 성당입니다. 저쪽은 남산타워가 있고요. 예배하는 사람도 있고 관광하는 사람들도 들어가서 조용히 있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진 찍는 건 안 되네요, 여기는. 명동 오시면 한번 가보세요. 날씨가 좋아서 건물도 이쁘게 보이네요. 저는 사야랑 커플티를 입고 나왔습니다. 안녕. 네.
나 여기 온 거 같아.
한국에 왔을 때 필수 코스죠.
응.
어떻게 보면은 명동 오면 명동 성당을 안 가면 좀 아쉬운 느낌?
응.
약간 좀 여기는 사진 찍는 약간 그런 곳이기도 하죠. 사진 찍기에는 좋습니다. 여기는 복합문화공간입니다. 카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파는 거겠죠. 식당도 있고. 네, 여기 빵도 있고 커피도 팔고 그럽니다. 정광수 커피에 왔습니다. 정광수. 여기는 정광수 커피에 왔습니다. 명동 성당 안에 있습니다.
정광수 커피를 많이 이용하세요. 핸드드립이 맛있습니다. 정광수 커피입니다. 가격은 아리차 7,000원, 장인의 숨결 6,500원, 13,500원입니다. 좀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핸드드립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을 합니다. 서울에서. 결제 후 1시간 이내에 드신 컵과 영수증을 확인 후 리필 1회 가능합니다. 커피 음료에 한해서 리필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싼 거네요. 한 잔을 더 드실 수가 있으니까. 핸드드립용 옛날 로스팅 기계, 로스팅하는 수동 로스팅 그라인더, 수동 그라인더. 꽤 넓습니다.
이쪽에는 일본 커피 같다.
이건 일본 커피 맛. 이거는 좀 향이 있어.
카카오랑 향, 오렌지.
이거는 약간 좀 산미가 있고, 이거는 약간 좀 body가 있는 무거운 묵직한 초콜릿 향, 너트한 느낌. 옛날에 이거 먹었던 옛날 과자네, 옛날 과자. 논뚜렁. 논뚜렁, 새콤달콤. 논뚜렁 맛있어 이거. 옥수수 맛. 새콤달콤도 이거 많이 먹었지 옛날에. 새콤달콤. 어릴 때 많이 먹었던 쫀득이네, 쫀득이 추억이. 쫀득쫀득하고 맛있죠. 사탕. 여기는 책도 있습니다. 책 파는 데고요. 슬램덩크도 있네요.
달콤한 국물.
코난꿍, 메타테 코난. 코난. 여기는 명동 문구입니다. 책도 팔고 여러 가지 팔고 있습니다. 오,
관광지.
오, 신기하다.
용산타워, 용산공원,
오, 63빌딩. 오, 북촌 한옥마을. 동대문 DDP. 오, 강남역, 잠실 종합운동장.
올림픽공원?
고깃집입니다. 맛있겠네. 목살 2인분을 주문했고요. 여기서 고기는 알아서 다 구워주십니다. 비주얼이 끝내주고 냄새가 아주 장난 아니에요. 볶은 신김치에 목살 같이 드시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계란찜이 무료입니다.
네. 멜젓에 찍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폭풍 흡입했네요. 너무 맛있습니다. 에코백. 에코백입니다. 짱구. 짱구 디자인. 메타몽. 피카츄, 메타몽. 여기는 청계천입니다. 많은 인파가 몰렸네요. 에콰도르. 도미니카 공화국. 예. 세계 음식전을 하고 있네요. 베트남 음식을 팔고 있고요. 파키스탄 음식.
네팔이다, 네팔.
네팔? 그러네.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야, 금이네, 금. 금이 많네. 캄보디아. 오. 캄보디아 요리가 있습니다. 소고기. 오.
캄보디아는 앙코르와트.
앙코르와트예요.
네.
네. 가고 싶으면은 6월달, 11월, 3개월 가요. 날씨가 지금 시원합니다.
아.
그리고 비도 많아요.
캄보디아. 이게 두 조각에 5,000원이거든. 캄보디아 요리인데 진짜 맛있어요.
뭔가 살짝 동남아 냄새 나지.
새콤달콤한 맛있네.
내가 캄보디아에서는 못 먹을 것 같아서 냄새가.
아삭아삭하고
네, 캄보디아는 괜찮아.
맛있었는데.
마셔서 피시 소스 맛이 나고 약간 새콤달콤한 맛도 나고 채소랑 야채가 들어가서 좋네.
왜 빵 맛있는지 알아?
프랑스에서. 맛있네. 아, 여기는 광화문입니다. 세종대왕이 있습니다. 앞에는 세종대왕이 있으니까 이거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새로 광화문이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문화체육관광부고요. 서울. 저기 앞에 멋있죠? 경복궁입니다. 광화문이 보이네요. 광화문은 진짜 멋있네요. 일로 가면은 도시 느낌. 일로 가면 과거로 간 느낌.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